동안 제가 이제 말을 해야 되는데 멘트 쳐야 되는데, 네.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매트리스인데요. 10cm에. 네. 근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처음에 멘트를 하려 했는데 두 개가 있는데 그냥 한 개만 들려드릴게요. <laughs> 원래 여러분들 혹시 방에 가면 딱 제일 좋은 친구가 뭐죠? 저 룸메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의 가장 좋은 친구는 바로 침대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네, 그래서 그 매트리스를 생각하면서 같이 들어주세요. 저도 매트리스 생각하면서 부를 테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긴 한데 그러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cm 다들 좋아하시나요? <laughs> 저도 좋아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그럼 틀지 말래요. 이제. <clears throat> 네, 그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같이 들어주세요. 오늘 밤 너는 나와 이불 속에 들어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바라보다가 웃음을 참지 못하고 먼저 깜빡인 사람, 그 사람이 졌으니까 마실 것 좀 가져와. 새로 산 침대와 그 속에 우리가 세상의 전부인 거라면 그럼 우린 나갈 필요 없으니까. 난 어설픈 말장난을 또 해보려다가 어느새 잠든 너의 얼굴이 두러져라. 괜히 감동하고 있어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자꾸만 나도 모르게 이불을 끌어보네. 이유는 모르겠지만 다신 그러지 않을게. 눈앞에 계속 있어줘. 내가 귀찮을 만큼 다리 올려놔도 좋아. 너에겐 가벼우니까. 그래서 사실 대화 속에 우리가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뚫어버린 잠들 수도 없으니까. 난 어설픈 말장난을 또 보려다 가 어느새 잠든 너의 얼굴이 뚫어져라. 다시 감동하고 있어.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난 이러고 계속 있어도 된 걸까. 넌 또 다른 많은 밤들 이러고 있어주니까 괜히 날 보고 또 웃어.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오늘은 내가 유난히 말이 많은 것 같아. 몰라 같이 있으니까 괜히 들떠있나 봐. 뒤에서 날 꼭 안아줘. 어깨에 턱을 뱉고 그리고 가만히 있어. 잠들 것 같으니까. 감사합니다.